기존 물량 내놓는 매물의 증감도 있기 때문에 이게 지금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올라가기가 쉽지 않다라는 의견도 있지 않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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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이제 들으면 되게 솔깃하고 그럴싸해 보여요. 되게 그럴싸해 보여요. 제가 지속적으로 말씀드리는 게 첫 번째, 그 매물이 많다는 거잖아요. 결국에는 매도 매물이 많다. 매도 매물도 공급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것도 들어보면 되게 그럴싸하거든요. 그러니까 매물 이야기랑 공급 이야기랑 같이 엮여 있는 거죠. 그거는. 자, 일단 서울의 입주 물량이 적은 거는 대부분 인정하는 것 같아, 지금은. 자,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나요? 두 가지로 나눠서 볼 수 있다. 매물이 많은 거랑 그 다음에 입주 물량이 많은 거, 공급이 많은 거, 그거 두 개를 나눠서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자, 매물을 기준으로 하는 겁니다. 서울의 매, 매물이 일 년 전에 비해서 일만 오천 건이 늘어났다. 매도 물량이 늘어났다. 매매 매물인 거죠. 늘어났다. 그러니까 이게 수요가 없는 것이고, 수요가 없는 것이기 때문에 가, 아파트 가격이 급락할 수 있다. 이런 이야기인 거잖아. 급락할 수 있다. 수요, 그 가격에 살 사람이 없어요. 그럼 첫 번째, 매물 수에 대한 의문을 품어, 품어봐야 된다. 매물을 등록하는 사람들이 공인중개사들인데, 공인중개사들이 매물을 등록하는 행태에 대해서 분석을 좀 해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일단 공인중개사 입장에서는 매물을 많이 등록할수록 유리합니다. 많이 등록할수록 유리하기 때문에 가능하면 매물을 많이 등록하려고 그러죠. 그래서 중복 매물, 그러니까 예를 들면 내가 집을 여기도 내놓고 여기도 내놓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하나를 내놨는데 두 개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 중복 매물을 네이버에서 걸르니까 그거를 또 회피하기 위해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일, 이, 삼 층을 한글로 저를 쓴다든가 저층으로 쓴다든가 중간층을 중, 뭐 고 이렇게 쓴다든가 아니면 약간 동을 약간 다르게 한다든가 이렇게 해가지고 매물을 등록한단 말이지. 그 이유가 뭐냐? 일단 매물을 많이 등록하고 네이버에 노출이 많이 돼야, 왜 네이버 보고 다 집을 뭐 매매든 전세든 월세든 구하기 때문에 그래야 전화가 오고 전화가 와야지 내가 중개를 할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니까 공인중개사 입장에서는 매물을 많이 등록하려고 노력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거래가 조금 되고 가격이 좀 오를 때는 매물, 매물을 등록을 많이 하고요. 가격이 떨어질 때는 매물 등록을 많이 안 합니다. 왜냐? 가격이 떨어질 때는 어차피 지금 십억이 시세인데 다들 십억에 팔 수 있는데 다들 십일억, 십이억에 팔아달라고 하기 때문에 그럼 접수만 하지 등록을 안 해요. 십억, 십일억에 그래도 안 되는데 지금 십억을 내놔야 팔릴까 말까 하는데 다 십일억, 십이억 이야기하면 그거를 등록해 놓으면은 그 다음 내놓는 사람들이 전부 다 십이억, 십일억에 내놓거든요. 그러면 네 알겠습니다 그러고 갖고만 있지 올리지 않아요. 그래 될 것 같은 것만 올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매물수가 줄어들어요. 그러니까 이게 수요가 없기 때문에 매물이 늘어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 자체가 그 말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증명했던 게 뭐냐면 서울의 매물 데이터가 물론 너무 적어요. 이십일 년부터 있어요. 이십일 년은 불처럼 오르던 시장 아닙니까? 단기 시계열이, 시계열이 너무 짧은 문제도 있지만 그 시기에 서울의 실거래 가격이랑 같이 매핑을 해서 보-, 하는 걸 많이 보여줬잖아요. 그 결과는 실제로 매물이 늘어날 때 그 논리대로 가격이 떨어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가격이 올랐고 매물이 줄어들 때 가격이 오히려 내렸다. 더 정확히 이야기하면 매물이 줄어들 때는 가격이 오르고 내린 거에 연관관계가 되게 약해 보였다. 이런 이야기예요. 실제로 그들이 주장하는 매물이 늘면 가격이 떨어질 거라는 거랑은 연관관계가 되게 낮았다라는 거죠. 그게 어디서부터 출발하냐면 부동산이 매물을 등록하는 행태 자체를 이해해야 되기 때문에, 이해를 못하기 때문에 그런 이야기가 나올 수도 있는 거다. 저는 매물 데이터 자체의 신뢰도가 높지 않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 음.
근데 보통 매물에 굉장히 그 강조를 많이 하거든요. 매물 숫자의 증감에 대해서.
결론은 그거잖아요. 주장의 근거는 내가 하락한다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 근거가 매물수가 늘어나기 때문에 그런 거다라는 거죠. 결국 그러면 매물이 늘어나면 가격이 떨어졌냐 이거잖아요. 실제로 안 떨어졌다니까요. 제가 여러 번 보여드렸지 않습니까? 후랭이에 나가서도 그 이천이십일 년 매물 등록되어 있는 것부터 해가지고 그 실, 서울의 실거래 지수랑 매핑을 해서 보면은 매물이 증가함에도 가격이 안 떨어진다니까요. 실제로 그랬다니까요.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사 년 한 달 동안 아, 일 년 동안 그 매물이 얼마나 증가했습니까? 일만 팔천 건이 늘어났다고 이천이십사 년에 그렇게 얘기하더만 일 년 전에 비해서. 자, 그래서 제가 주말 내내 저번 주부터 계속 공부했던 게 뭐냐면, 그러면 이게 이천이십사 년이 올랐다고 이야기하는 게 맞냐, 내렸다고 이야기하는 게 맞냐. 그럼 이천이십사 년은 가격이 올랐다라는 가설을 반박하려면 이천이십오 년 가격이, 이천이십사 년 가격이 떨어졌다라고 얘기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에 거래된 거랑 똑같은 평형이 이천이십사 년 사 분기에 거래됐다면 그 두 개의 차이를 비교를 했다 그랬잖아. 그래서 구십오 퍼센트의 확률로 칠에서 팔 퍼센트 올랐다고 이야기가 된다라고 얘기했잖아. 그거를 통계적으로 가설 검증을 한 걸 약간 설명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그 이야기 뭐냐면 이천이십사 년은 칠에서 팔 퍼센트가 올랐다고 이야기하는 게 구십오 퍼센트의 확률로 맞다는 이야기죠. 그런데 이천이십사 년이 떨어졌습니까? 안 떨어졌잖아요. 떨어, 아직도 떨어졌다고 하시는 분들은 뭘 보고 떨어졌다고 하는 건지 모르겠다는 거죠.
착시 효과거든요.
착시 효과? 근데 그래서 그러니까 그거게 뇌피셜이라는 거죠. 선동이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실거래 가격을 기준으로 다 조사를 한 거잖아요. 이천이십삼 년은 이천이십삼 년도 얼마나 떨어진다고 했습니까? 육에서 칠 퍼센트 올랐다고 이야기하면 서울 기준이에요. 서울 기준. 근데 그분들이 떨어진다, 착시 효과다라고 하는 것도 대부분 보면은 그거잖아. 서울 이야기하면서 그런 이야기 하는 거, 서울 이야기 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리고 강남은 많이 올랐고 변두리는 뭐 내렸어요 그러는데 실제로 그 데이터를 보면은 한 군데도 있잖아요. 내린 곳은 없어요. 평균적으로 내린 곳은 한 군데도 없습니다. 강남이 좀 더 많이 올랐다고요? 성동구가 제일 많이 올랐다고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성동구가 좀 더 많이 올랐어요. 그러니까 제 이야기는 뭐냐면 이천이십사 년 동안 칠에서 팔 퍼센트가 실거래 가격이 올랐다라고 하는 게 구십오 퍼센트의 확률로 맞다라는 거예요. 맞다. 근데 맞는데 매물은 일, 일, 뭐 일만 팔천 개가 늘었다. 그러면 매물이 늘어난다고 가격이 떨어지냐? 오히려 반대로 갔다라는 거죠. 그러면 그게 왜 그런지를 봐야 되는 건데 계속 매물, 항상 하는 얘기예요. 이거는 정부가 받치고 있기 때문이다. 수요가 없어서 떨어져야 되는데 내가 한 설명이 틀린 게 아니라 떨어져야 돼. 정부가 인위적으로 받치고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뭐 통계라든지 뭐 이렇게 논리적인 설명 외부로 나가버리면 나가버리는 거잖아요. 근데 이게 이런 걸 당위론, 집은 떨어져야죠. 떨어져야 맞죠. 집이 너무 이렇게 비싼 게 나라입니까? 이 청년들이 이렇게 힘든데? 야, 청년들이 막 한 일 년, 일, 이 년 일하고 막 월급 이삼백만 원 받으면서 강남에 집을 팍팍 살 수 있는 나라가 이상한 나라인 거지. 그렇지 않아요?
청년들이 집을 쉽게 살 수 있게 해줘야지!
그 해줘야지! 해줘야 되는 거랑 그렇게 되는 거랑은 다른 이야기다라는 거죠. 제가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저도 애기들이 있어. 우리 애기들이 좋은 집을 싸게 사면 좋겠어. 근데 좋겠어. 그런 마음이 드는 거랑 실제로 그렇게 할 수 있는 거랑은 다른 거다라는 이야기예요. 우리 애들한테도 그렇게 이야기해요. 열심히 벌어야지. 어, 열심히 벌어야지 집을 살 수 있다. 왜냐하면 집이 쌌으면 좋겠지만 아빠도 그럴 수가 없기 때문이다. 사실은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어쨌든 그렇게 선동하는 거야. 그 마음을 이용하는 거야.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하고 이천이십사 년이 가격이 올랐는지 내렸는지에 대해서 정의부터 내가 하고 싶어가지고, 그래서 그 통계적인 방법으로 지금 연구를 해가지고 발표를 한 거죠. 에이아이로 하면 다 맞는 줄 알아요? 에이아이는 그 웨이트를 어떻게 조정하냐에 따라서, 조정하냐에 따라서 자기 마음대로 바꿀 수가 있어요.
가중치.
그렇죠. 가중치를 어떻게 주느냐, 그거에 따라서 어, 바꿀 수가 있다는 거지. 에이아이라는 게 모든 게 만능이 아니라니까. 그걸 파보면 이해를 할 수가 있을 거야. 어쨌든 에이아이를 폄하하는 건 아닙니다. 수많은 수학자들의 노력의 결과로 나온 가설검정, 가설검정이라는 거 방법으로 제가 해봤을 때도 이천이십삼 년하고 이천이십사 년은 올랐다고 표현하는 게 맞다라는 거죠.
맞다.
그렇게 보면은 매물이 증가했는데 왜 가격이 올랐습니까? 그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서울 기준으로 그렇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외곽도 평균적으로 다 올랐습니다. 그게 중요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착시 현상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는 이런 거죠. 부동산 전문가는 두 가지인 것 같아요. 소위 말하는 입 전문가, 방구석 전문가.
입 전문가. 방구석 전문가.
그치. 부동산을 내가 잘 모르지만 나는 전문가인 거죠. 보통 주식 쪽에서 많이 넘어오셨죠. 또 다른 전문가들은 뭐냐면 그 현장 전문가. 나는 네 가봤어? 가보니까 말이야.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물론 둘 다 뭐 존중하는데 그 제가 보기에는 둘 다 잘해야 돼요. 둘 다 잘해야지 된다. 그래서 나는 잘 아시겠지만 현장도 많이 다니지만 통계라든지 데이터라든지 이런 거를 저는 많이 보거든요. 이천십육 년 이전부터 내가 했으니까 한 십 년 넘었단 말이야. 그게 제가 그렇게 한 이유도 설명을 드렸어요. 왜냐하면 이천 년 초반에 집 사가지고 오르니까 내가 잘난 줄 알고 그냥 뭐 뻐기고 다니고 그랬는데 이천팔 년 금융위기 지나고 망가지는 거 보면서 아, 이게 뭐가 잘못됐는지 내가 심한 F다 보니까 아, 그 즉흥적이고 이래서 그런가 봐. 분위기가 좋아서 시장이 좋아서 그런 거지 내가 잘해서 그런 게 아닌데 그게 빠져 있다는 거지. 그래서 제가 그 그때부터 통계를 전공을 살려서 통계를 살리기, 통계를 파기 시작했다 그랬잖아요. 근데 내가 제가 수학 전공은 아니다 보니까 툴 쓰는 거 이런 것들이 익숙해서 툴 같은 걸 했는데, 제가 객관적으로 바뀌려고 F지만 T 쪽으로, T 쪽으로 가려고 해서 어, 지금 통계를 돌리고 있었는데, 이제 그거를 이제 좀 체계적으로 이제 공부를 해보려고 지금 계속 노력하고 있는 이유가 뭐냐면, 현장에 가면 그 숲을 못 보는 게 아니라 나무만 보게 되고, 내가 본 거 몇 개, 몇 개로 세, 시장을 설명하려고 그러고 세상을 설명하려고 그러기 때문에 일반화의 오류가 생기는 거고, 방에서 공부만 하고 입으로 입 전문가들은 보면은 전체적인 통계로 설명하는 분들도 있어. 그런 분들은 내가 존경하는데 그 볼만해. 주장에 대해서 볼만하고 어, 그 근거에 대해서 공부해 볼 만한 가치가 있는데, 그게 아니라 입 전문가임에도 불구하고 요만한 거 이만큼 가지고 있잖아. 그 전혀 이렇게 인과관계, 인과관계가 없는 것들, 내가 보기엔 또 상관관계도 약한 것들, 이런 걸로 전체 시장을 설명하려는 사람들을 보면은 선동꾼이지, 선동꾼. 그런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 들으면 속은 시원한데 일 년 전, 육 개월 전, 이 년 전 데이터를 보면, 그 이야기하는 걸 들어보면 다 안 맞다는 거죠. 경기도 인천까지 같이 봐야 된다. 통근통학을 하기 때문에 그렇다. 막 그런 이야기인 거잖아요. 일단 그거를 동의할 수는 없고, 나는 인천의 송도에서 강남 출퇴근을 하면 금방 포기하게 된다고.
네.
인천 같은 데도 입주 물량이 많은 데는 뭐 연수구라든지 서구라든지 이런 데잖아요. 그런 데가 많단 말이에요. 구도심은 어차피 재개발, 재개발이나 재건축을 해야 되는데, 특히 재개발해야 되는데 재개발 지금 속도가 안 나니까 공급이라는 게 대부분 인천은 두 군데로 나눌 수 있잖아요. 신도시가 많은 지역이랑 신도시 말고 구도심이랑 나눌 수 있는데, 신도시는 뭐 서구라든지 연수구라든지 뭐 영종도 이런 데인데, 그런 데서 사실상 서울에 출퇴근이 가능한가? 가능한 거하고 계속 할 수 있는 거하고는 다른 거거든. 그런 쪽에서 출퇴근, 통근 통학이 되니까 그쪽 물량까지 넣어서 하는 거는 왜곡시키는 거라고 봐야 되는 거죠. 경기도도 마찬가지죠. 지금 입주 물량이 많은 동네들, 평택이라든지 양주라든지 이런 데서 서울 출퇴근을 하는 게 불가능한 건 아닌데 가능한가? 그래서 그거를 이제 통계적으로 이야기하면 통근 통학률이라는 이야기를 하죠. 통근 통학률. 통근 통학률은 그 지역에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서울 쪽으로 통근 통학하는 비율이 높냐 이런 건데, 사실 의정부 같은 경우에 뭐 통근 통학, 통근 통학률이 높아요. 가까이 있으니까 노원이라든지 이런 가깝잖아요. 그 정도까지는 보게 되는데, 양주라든지 연수구라든지 서구에서 통근 통학률이 높냐? 아니거든. 인천에서 통근 통학률이 제일 높은 데는 부평구거든요. 서울에서 제일 가까운 데인데 실제로 전체적으로 순위가 십 위권 밖으로 나가고 있거든요. 그렇게 보면은 연수구라든지 서구의 물량을 서울 입주 물량이랑 합쳐서 보는 거는 깊이 있게 조금만 연구해 보시면 알만한 이야기인데, 그런 이야기 하는 것 자체가 좀 그렇고요.
그치? 통계로 이야기를 해야 되는 거잖아. 통근 통학률이 중요한데 통근 통학률이 미미한 데가 입주 물량이 많은데 그걸 서울 물량에 넣는 게 맞냐, 이런 이야기고, 항상 그렇지만 그런 거를 이야기하시려면 통근 통학률이라든지 생활권의 개념에 대해서 좀 더 스터디를 하시고 하셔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거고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이런 거죠. 서울의 입주 물량이 부족하면 하더라도 하면 서울을 채우고 그 다음에 경기도 인천으로 가는 거죠. 서울에 집이 없어야지 경기도 인천으로 가는 거잖아요. 항상 그렇지만 물이 그 낮은 서울부터 채우고 경기도 채우고 인천 채우고 이런 거기 때문에 경기도하고 인천에 집이 많다고 하더라도 서울에 집이 집이 있으면 서울부터 채우고 그 다음에 경기도 인천을 채우는 거잖아요. 공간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부동산, 아파트 시장의 공간이라는 거에 대해서 조금 이해해 보시면 어, 되는 거죠. 그게 지역별로도 공간이라는 개념이 있지만 상품별로도 공간이라는 개념이 있는데, 서울의 아파트를 먼저 채우고 그 다음에 오피라든지 도생이라든지 이런 걸 채우고 제일 마지막에 빌라를 채우는 거잖아요. 제 이야기는 뭐냐면 서울 자체가 제일 중요하고 서울 자체 입주 물량이 서울 아파트 가격에 제일 영향을 많이 미치는 것이며, 그 다음에 주변 입주 물량이 영향을 주려 그러면 통근 통학률이라든지 이런 통계를 개념을 통근 통학률이라든지 이런 걸 좀 확인을 해보시고 이야기를 하시는 게 맞다라는 거죠.
그러면 수도권 입주 물량을 합쳐서 볼 필요는 없다는 말씀이신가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사십 년 내에 제일 부족한 상태로 몇 년간 지속될 것이다 라는 거잖아요. 그거에 대한 반박으로 아니다, 인천이라든지 경기도에 물량이 엄청 많다. 뭐 예를 들면 뭐 연수구라든지 서구라든지 양, 경기도 양주라든지 평택의 물량이 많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물론 그런 지역을 다 이야기하진 않죠. 자세히 뜯어보면은 서울의 통근 통학률이 높은 데는 입주 물량이 많은 데가 별로 없거든. 서울에 왔다 갔다 하는 많이 왕래가 찾은 곳에 생활권 개념이 있는 곳에, 예를 들면 분당 같은데, 용인 같은데, 수지 같은데, 특히 용인도 보면은 수지구가 있고 처인구가 있잖아요. 처인구 입주 물량이 사실 많거든. 그럼 처인구에서 서울로 통근 통학하는 비율이 얼마나 많은지 확인해 보면은 생각보다 많지 않거든. 그런데 이제 용인 입주 물량을 가지고 서울을 설명하려고 그러면, 서울을 설명하려고 그러면 처인구 물량이 당연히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용인의 입주 물량이 많은 것처럼 보이지만, 서울의 통근 통학률이 높은 수지구 같은 경우에는 입주 물량이 또 많지 않거든. 그런 건 아는, 아는 거죠. 그래서 생활권이라는 개념을 섞어서 같이 보시고 통근 통학률이라는 걸 보, 보고 설명을 해야 된다는 거지.